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원사어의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한자로 청길사가 되겠습니다만 이제 실제 음가는 이렇게 칭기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두 가지 필체의 만주 문자를 잘 봐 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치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정확하게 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밑에가 이렇게 엔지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표기가 돼서 이 위에까지 해서 칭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가 이렇게 음가가 이 발음이 되고 아래쪽에 엔지 음가가 돼서 칭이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칭이 이렇게 써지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자, 이렇게 기가 되겠습니다. 기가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에 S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기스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기와 아래쪽에 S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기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칭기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칭기스는 이렇게 권일작에 보면은 이 성길사한으로 많이 우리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칭기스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권일작에는 이렇게 한자로 칭기스가 표기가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종 몽고 원류 개정 태조 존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은 몽고 원류를 따라서 바르게 고쳐서 태조의 존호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악격 덕 이가 우리 발음으로 되겠습니다만 이제 실제 음가는 우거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여기까지가 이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렇게 장음의 우를 이 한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정확하게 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더와 이가 합쳐졌습니다. 이렇게 이 더이가 이렇게 표기가 됐고요. 이 더이를 빨리 읽으면 또 우리의 표기로 어, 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이, 대, 이거 표기가 되고요. 자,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 더와 아래쪽에 이가 돼서 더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거더이, 우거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우거더이, 우거대는 이 상야라고 됐습니다. 유해란 뜻입니다. 그래서 상야로 되어 있고, 권일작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우거대를 표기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음가는 이제 와활됩니다만은, 됩니다만은 이제 실제 음가는 이렇게 우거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태종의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태종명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고육극이 됩니다만 이제 실제 음가는 이렇게 쿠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위쪽에 표기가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유가 표기가 되고, 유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이렇게 K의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쿠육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은 이 유가 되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K 음가가 이어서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쿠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쿠육은 영리야라고 되었습니다. 영리한 걸 뜻합니다. 그래서 영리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권이작에 보면은 이렇게 귀유입니다만은 이제 쿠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종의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종의 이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